어떻게 이런 놈이 중령까지 달았는지 걸음장치가 없었는지 이거 너무 끔찍하지 않나요?
네, 오늘 또 전 국민에게 충격을 주고 있는 긴급 이슈가 있어서 긴급 편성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됐죠? 2024년 11월 2일 오후 2시 46분 112의 다급한 목소리로 신고 전화가 들어옵니다. 화천대교 인근 북한강 하류 300m 지점에서 사람의 신체 일부 다리를 목격했다는 고등학생의 신고 전화로 경찰이 현장에 출동합니다. 실제 비닐 자루 안에서 사람의 신체 일부가 들어있는 것이 확인되자 경찰은 수중과학수사대와 드론 등을 동원해서 3일간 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이어 600m 떨어진 붕어섬 선착장 인근 등에서 하체 일부와 몸통, 팔 등이 들어있는 총 10개의 비닐 자루를 수거합니다. 자루 안에서는 시신의 조각들이 들어있었는데 부패 상태는 심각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초기에는 피해자의 신원을 확인했는데 임기제 군무원이었던 33세의 여성 A씨였습니다. A씨의 통화 기록과 피해자 가족 등 지인들을 탐문 조사한 결과 용의자 양 씨를 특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양 씨는 38세의 국군 사이버 작전 사령부 소속 군인으로 중령 진급 예정자로 확인됐습니다. 숨진 A씨와 같은 부대 내 같은 사무실에서 근무했던 것이 확인됐었고요. 경찰은 양 씨의 동선을 쫓아서 11월 3일 서울 강남구에서 양 씨의 차량을 발견했고 차량 주변 탐문에서 마스크와 모자를 쓰고 가는 수상한 사람을 봤다라는 제보를 통해서 인근에서 배회 중이었던 양 씨를 체포합니다. 경찰은 시신을 담은 비닐을 묶은 테이프에서 양소령의 지문을 채취해 일치 확인을 마쳤습니다. 양 씨는 범인을 시인하면서 초기 진술에서 10월 25일 오후 3시쯤 과천의 군부대 내의 주차장 자신의 차량 안에서 말다툼을 하다가 격분해서 목을 졸라 살해했다라고 진술을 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제 시신 먼저 발견되고 이제 지나서 이제 군인이었다 이게 하나하나씩 국민들에게 뉴스가 나가고 있고 지금 현재는 이제 동기 같은 부분이 남아 있고 여전히 수사가 안 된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부분 유기 장소나 근무지 여러 가지 또 특히 이제 뭐 분할을 굉장히 좀 많은 조각을 냈다는 것, 강에 투기한 것 등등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가 있을까요?
일단 이제 화천이란 데가 아시다시피 이제 군부대가 많은 지역이고 토막의 상태가 제가 듣기로는 뭐 20개 이상의 조각으로 상당히 많이 그런 공간이 필요하고 도구가 필요하고 그 정도의 어떤 심리적 상태가 필요한 아니면 그런 기술이 필요한 범인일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거기 관련된 군인 특수부대 별로 겁을 내지 않는 이런 쪽이 아닐까? 근데 그러다가 범인이 실수한 게 있어요. 시신을 묶은 테이프를 돌리는 과정에서 아마 안쪽에 이게 쪽지문이 나왔나 봐요.
네.
오히려 그래서 2시에 11월 2일 날 2시쯤에 발견됐는데 범인을 체포한 건 그렇죠.
다음 날이죠.
굉장히 빨랐어요.
네, 본인 입장에서 이제 우발적 살인을 주장을 하는데 상흔과 사인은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보통 이제 몸통과 머리를 포함해서 양 팔다리에서 5개 정도 이제 어쨌든 유기의 편리성을 위해서 정도라면은 그 정도만 분해하는 게 사실인데 사실은 이제 뭐 팔, 종아리, 허벅지 뭐 이런 식으로까지 마디마디 다 나눠서 굉장히 세분화하고 게다가 뭐 여러 가지 좀 공을 들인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어제 개인 방송을 통해서 여러 방송 매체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했는데 범인의 진술을 실시간이 나와버렸어요. 그 조사한 내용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처음엔 죽일라 그러지 않았는데 우발적으로 어떻게 죽이게 됐다 그리고 뭐 공범이 없다 뭐 이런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네.
저걸 어떻게 아무런 제한 없이 저렇게 떠들어대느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나온 얘기가 대부분 범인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네.
자, 생각해 보시면 과천에 있는 근무 한 부대의 주차장에서 대낮에 사람을 목졸라 죽였어요.
네, 오후 3시요. 네.
근데 이 사람은 중령 진급 예정자예요. 대대장이에요. 엘리트 장교란 말이에요. 그럼 욱해갖고 사람을 자기 부대에서 목을 졸라하고 토막을 내? 그게 대대장급 중령의 심리 상태가 맞습니까? 이게 정신 나간 인간 아닙니까?
굉장히 특이하죠.
그러니까 뭔가 다른 일이 있어야 맞는 거다. 그리고 관계도 안 나왔어요.
네.
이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 근데 그것이 나오지도 않았는데도 그냥 일방적으로 우발적이고 뭐 이런 얘기가 말 같지도 않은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이상하다. 다른 어떤 내용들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죽인 거 맞고 토막낸 거 맞고 발견된 거 맞고 체포된 거 맞지만 그 나머지는 다 확인해 봐야 된다.
열려있는 상황이다. 지금 이제 은닉 관련돼서 추가 정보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양 씨에 따르면은 A 씨를 살해한 후 시신을 옷으로 덮어뒀다가 퇴근 이후인 오후 9시에 부대 인근 공사장에서 시신을 훼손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들렀던 다른 공사장에서 이 양소령을 만난 공사장 관계자에 따르면은 나갔다가 들어오니까 차가 한 대 있어서 뭐냐라고 물으니까 주차하면 안 되느냐라고 해서 안 된다고 했더니 차를 뺐는데 보니까 그 차 안에 물체가 하나 있긴 하더라라는 진술을 합니다. 양 씨는 차를 돌려서 철거 진행 중인 다른 공사장에서 시신을 훼손한 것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인 26일 오후 9시 40분에 화천으로 이동해서 북한강변에 시신과 범행 도구를 유기했다라고 진술을 합니다. 그런데 시신 조각이 들어있는 비닐자루에서는 다시 떠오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인지 돌덩이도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이처럼 양 씨가 처음부터 완전 범죄를 꿈꾼 건 아닐까 하는 정황들이 다수 발견이 됩니다. 10월 25일 오후에 양 씨는 A씨를 살해한 후에 그 차량 안에서 살해된 A씨의 휴대폰을 이용해서 부대 측에 메시지를 보냈는데 출근을 못하게 됐다라는 휴가 신청이었습니다. 그리고 양소령은 A씨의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켰다 껐다 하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이 폰으로 가족과 지인들에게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양소령이 A씨의 시신을 훼손한 부대 인근 철거 공사 현장은 이미 옹벽과 바닥 등이 철거돼서 증거를 다 확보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이처럼 증거를 조작했던 부분들이 반영되어서 양소령은 증거인멸, 도주 등의 우려 등으로 현재 구속 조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은닉과 그다음에 이제 피해자의 핸드폰을 이용해서 했던 행동들을 통해서 뭘 알 수가 있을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10월 말에 이 피해자의 임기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해자도 그때쯤에 끝나서 11월에는 송파에 있는 부대로 정근을 간 겁니다.
예정돼 있었죠.
예.
네.
일단 갔죠, 사실은.
네.
그죠? 시간이 11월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11월에 송파로 출근을 한 상태인 거예요. 피해자 쪽에 있는 사람들이 의문을 가졌던 거는, 아니 며칠만 나오면 다 끝나는데 며칠 남은 건 왜 안 나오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를 보낸 거죠. 출근 못합니다. 다른 일이 있어갖고. 그럼 자연스럽게 계약이 끝나갖고 찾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남은 기간을 없어도 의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휴가로 신청을 했다.
그냥 휴가 처리가 되니까. 그렇죠.
이 양소령이.
예, 예. 아주 지능적이죠.
네.
다 아는 거예요. 또 하나는 본인이 공범이 없다 그랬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화천이란 데는 이 양소령이 근무했던 무려 10년? 하여튼 꽤 오래 근무했던 데예요.
네.
생각해 보세요. 공사장에서 토막을 냈어요. 넣었죠? 돌을 어디서 넣었어요? 화천에 어디 가서 했다고 보는 게 맞지 않겠어요? 돌을.
화천까지 가서 거기 돌을 추가했다.
그렇죠.
네.
가능성은 자기가 근무했던 부대 안쪽이라든가 아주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 소령 정도면.
네.
위병한테 얘기하면 금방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개구멍도 너무 알 수 있어요. 혼자 했다고 강조하기 있는 거 보니까 더 의심스러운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살해와 관련된 것까지는 모르나 적어도 이제 유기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착착착 이뤄진 것으로 봐서 유기 관련돼서 일부 도움을 받은 공범이 존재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모르는 공범. 부대 내에 그냥 공간만 빌려주는 공범.
네네네.
그런 것도 가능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살인에 대해서 모르고 도움을 줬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소령 정도니까 중대장이었잖아요.
네.
쉽게 말하면 참모였을 거고 이것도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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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핸드폰 관련돼서도 지금 이제 이 일명 그 생활 반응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아직 살아있다라는 것을 혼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양소령이 체포되는 그 순간에 이게 뭐 보도에 따라 다르긴 한데 체포됐을 때 이 핸드폰을 거기 현장에서 파손해서 배수구에 던졌다 해서 그걸 수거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위협을 느끼니까 미리 파손하진 않았죠.
네.
계속 가지댕겼죠. 그런데 뭔가 따라오는 것 같으니까 아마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게 파손이 굉장히 심해서 포렌식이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포를 할 때 그걸 생각했어야 되는데 그걸 좀 실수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정도까지, 그러니까 지금 시신도 진짜 제발 안 걸렸으면 좋겠다 식으로 20개로 나눠서 돌까지 넣어서 하고, 핸드폰도 포렌식 안 됐으면 좋겠다 해서 엄청나게 부셔서 배수구에 던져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이게 관계성 같은 부분이 뭔가 의미가 있을까요? 피해자와 피의자, 범인과의 관계성이요.
그래서 가장 유력한 것은 그냥 직장 동료인데 갈등 때문에 목을 졸라 죽이고 이렇게 했다?
네.
이게 설명이 되세요?
이해가 안 되죠. 뭐 제가 뭐 저 PD랑 뭐 그럴 일도 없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YTN의 그 생방 인터뷰할 때도 이거는 두 가지를 상당해야 된다. 치정이란 말은 쓰지 말자. 치정이란 거는 피해자한테 모욕이 될 수 있다.
네, 스토킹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일방적 스토킹일 가능성이 높다.
네.
그리고 나이 차이도 4살 차이가 나고, 그리고 임기제 근무원이기 때문에 며칠 지나면 아예 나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안 볼 사람. 네.
오히려 그러면 교제폭력 살인 같은 형태. 일방적으로 뭘 하다가 안 받아주니까 이게 더 합리적으로 설명이 되는 거지. 치정이란 말 함부로 쓰면 안 되고, 그리고 전혀 모르는 사람을 그것도 대낮에 목을 졸라? 그게 무슨 설명이 그렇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내용에 폰 안에 뭔가 분명히 내용이 있다. 물론 자기 폰 안에도 내용이 있겠죠. 그건 없앴겠죠.
네.
피해자 폰을 그렇게 한 이유도 하필 얘가 사이버 작전사령부 소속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포렌식 못하게 하는 방법도 알 수 있었을 것이고, 그러니까 굉장히 지능적이고 굉장히 뭔가 차분하게 뭘 한 건 맞아요. 공사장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그랬어요. 여기 주차 안 돼요? 다른 데 가서 했어요.
네.
생각해 보세요. 처음 보는 주차장에 가서 토막을 낸다는 게 이 생각이 드세요?
아, 사실 뭐 두렵죠. 외부에서 한다는 게 두려워서 보통 이제 자기 집에서 많이 할 텐데.
그렇죠. 얘는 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한 3시간 만에. 처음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얘가 소위 말하는 특수훈련을 받은 애일 수 있겠다. 물론 가능하죠. 왜냐하면 엘리트 장교니까 여러 훈련을 다 받죠. 심리전 훈련부터 시작해 특수훈련 다 받으니까 그거를 적을 상대하라고 받은 교육을 민간인 상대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용서받지 못하는 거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르쳐 놨는데 국민에게 살해를 하기 위해서 사용했다 라는 부분은 굉장히 참혹한 부분이고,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의 가장 많은 관심사가 살해 동기 부분입니다.
가르쳐준, 국가가 가르쳐준 기술을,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근데 그 부분은 현재까지 이제 조사 중이고 본인이 이제 입을 다물고 있었다, 닫고 있다라는 것까지만 지금 밝혀져가지고 어떻게 그 아마도 대화 내용이나 통신 기록 뭐 여러 가지 부분들하고 탐문 조사까지 합쳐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국방부에서 직할부대이기 때문에 공개 안 할 수도 있어요. 성씨만 나온 것도 또 다행이죠.
네.
도대체 이게 뭐 하는 놈인지를 전혀 안 나왔어요.
또 이제 신상 공개 결정을 지금 이제 논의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강남 의대생 살인 사건의 수장 공개 안 했어요.
네.
왜 그러느냐?
안 했죠.
피해자의 부모가 반대를 했다 그러는데, 이게 만약에 그런 형태라고 하면 피해자의 부모가 반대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저는 이 지금 돌아가신 분한테는 미안하지만 이놈이 이전에도 비슷한 짓을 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살인이 아니라 하더라도.
네. 스토킹이라든지.
그렇죠.
네.
이 정도라고 하면 그러면은 그걸 찾기 위해서라도 사실은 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국방부에서 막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신상공개위원회가 강원청 신상공개위원회가 좀 심도 있게 봐야 된다고 봐요.
네, 알겠습니다. 이후에 또 이 사건 관련돼서 저희가 좀 유의 깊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 뭐 혹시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놈이 중령까지 달았는지, 이런 어떤 걸음장치가 없었는지, 이거 너무 끔찍하지 않나요? 최소한 다른 건 몰라도 적어도 고위급 장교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런 위험성 있는 자들은 좀 배제돼야 되는 거 아니냐 싶기도 해요. 그런 걸 좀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은 이제 뭘 알고 있으니까 이제 여러 가지 뭐 수사라든지 공격의 방법이라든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위험한 존재로 거꾸로 돌변할 수 있는지를 이번에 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사건인 것 같고, 수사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제가 한 가지 염려했던 부분은 저희가 전에 이제 굴다리에서 아내를 살해한 그 부사관 같은 경우에 1심을 또 군사법원에서 했기 때문에 제가 또 그 판결문도 입수가 어려웠고, 또 이제 또 제대로 수사와 제대로 재판이 진행될까에 대한 염려 같은 것들이 또 민간인 입장에서 있죠. 워낙 감춰놓고 하는 부분처럼 느껴지니까 다행히 아니라고요.
예.
네.
군사조직법이 바뀌었습니다.
네.
살인사건 같은 경우는 민간 경찰이 수사를 합니다.
네.
이거는 살인사건이기 때문에 당연히 화천경찰서가 체포를 했고 수사를 하고 이제 기소를 할 겁니다.
이후에 계속해서 이 사건 관련돼서 보도가 나올 텐데요. 네, 주의 깊게 좀 살펴보면서 저희가 또 취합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시점에서 한번 다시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해자는 33살의 나이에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어서도 너무나 끔찍한 모습으로 훼손이 됐기 때문에 더 안타깝고요. 피해자의 명복을 빕니다. 교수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